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밖에 좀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쌀쌀합니다. 그래도 뭐 실내에서 일신 우일신 뭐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엔 늘 하는 이야기가 있죠. 먹자 타령입니다. 근데 나이가 이제 40, 50이 넘게 되면 특히 이제 뭐 여자들은 49세를 전후해서 전 세계 여성들이 폐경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49세를 전후해서 전에 5살 플러스 5살 해서 약 10년 동안을 갱년기를 겪고 살게 됩니다. 이 갱년기라고 하는 것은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생식 기능이 저하되는 이런 현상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갱년기 남녀에게 뭐 여자만 갱년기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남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갱년기 남녀들에게 좋은 먹을거리, 뭐 다크 푸드, 검은색의 음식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9세에서 55세 사이에 신체 변화도 생기죠. 그래서 여자들은 생식 기능이 70%가 이제 생식 기능이 떨어지면서 70%가 폐경을 맞고, 남자들은 성기능이 떨어집니다. 성기능이 감퇴되죠. 그리고 40대 이상의 남자들을 30%가 그 성기능 장애로 인한 뭐 치료를 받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보면 이 검은색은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음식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선 블루베리죠. 이건 뭐 갱년기에 들어선 사람들에게 뭐 건망증과 기억력이 감퇴되는 이런 것들에 이 블루베리를 먹으면 기억력 감퇴를 좀 완화시키고 좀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laughs> 얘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갱년기에 꼭 먹어야 되냐? 아니죠. 갱년기 전부터 먹어야지. 그게 유비무환 아니에요. 온 다음에 먹으면 효과가 늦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신시내티 의대 연구팀이 가벼운 인지장애 노인들 47명에게 실험한 결과 블루베리의 그 안토시안 성분이 기억력을 개선시키고 뇌 기능을 활성화시켰다라고 하는 이런 결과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또 병이 도집니다. 봄병. 그 다음에 미국의 터프츠 대학 연구팀은 뭐 동물 실험을 한 결지만은 노쇠한 동물에게 이 베리류를 먹였더니 기억력을 회복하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기능과 뇌기능이 개선됐고 또 알츠하이머 예방 및 지연에 도움을 준다. 뭐가? 블루베리가. 아시겠어요?
그리고 또 뭐 이제 요 블루베리에 있는 플라보노이드가 뇌신경세포의 신호 전달을 촉진해서 기억력을 향상시켰다라고 이렇게 뭐 발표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시커먼 거니까 좋은 겁니다. 두 번째는 복분자. 이건 뭐 블랙 라즈베리라고도 부르죠. 안토시안, 비타민C, 탄닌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은색의 안토시안, 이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노화를 방지하는 데 또 도움이 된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폴리페놀, 퀘르세틴, 엘라그산, 탄닌, 캠페롤 등 생리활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기운을 샘솟게 하고 또 정력 감퇴를 개선하고 전립선 이 질환을 개선하는 데 뭐 좀 효과가 있다. 우리가 그 뭐 늘 얘기하죠. 풍천장어. 고창의 그 풍천장어에다가 복분자를 한 잔 쫙 찌끄리는 것이 궁합이 왔다시다. 이런 걸 먹고서 뭐 좀 건강하고 정력을 보강해야지, 무슨 햄버거, 피자, 뭐 여기 점심 식사하고 나면 그 뭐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뭐 들고 다니는 거, 그 액상과당, 스테비오사이트 이런 걸로 달짝지근하게 하는 음료수, 거기다 커피, 냉커피 이런 걸 들고 다니면서 40세 이후에 뭐 정력이 세게 해달라고 무릎 꿇고 하느님께 빌어봐야 안 됩니다. 그거는 빌어 될 일이 아니에요. 미리미리 유비무환 준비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또 이 비타민C는 항산화 효과도 있고 뭐 물론 뭐 안토시안, 뭐 붉은색 계통의 이런 먹을거리도 많죠. 간 기능도 개선시키고 피부 미용도 좋고 전립선 건강에 좋다. 이렇게 좋은데 이런 걸 안 먹고 맨날 피자, 파스타, 삼겹살 이런 것만 그냥 과자 나부랭이랑 먹으니 정력이 세질 수가 없다 이 말이요. 아시겠어요? 미리미리 제철에 나올 때 이런 것들을 먹어주면 건강을 지킬 수 있다. 그래서 유비무환이 최고입니다. 뭐 쉬운 말로 예방이 최선의 치료다 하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가지야, 가지. 여기도 물론 시커멓게 색깔이 들어있죠. 안토시안, 활성산소 발생을 억제해서 노화를 막고 혈관 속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자주 애용해야 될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항염 효과, 또 눈의 피로를 완화시켜 시력 저하나 망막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도 또 가지고 있고, 발암물질을 억제하는 폴리페놀도 또 풍부하고 수분 95% 갖고 있어 수분 보충 효과도 가지고 있고, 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위장염을 개선시키고 있다. 그리고 장내 노폐물 제거 효과도 있다. 야, 이렇게 좋은데 이런 걸 안 먹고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을 먹으면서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것은 뭔가 어불성설 잘못됐다. 그리고 가지의 그 자주색, 이건 나스닌 성분이고 적갈색은 히아신이에요.
그래서 이런 성분들은 딜피니딘과 포도당이 결합된 배당체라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죠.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검은색의 음식들은 신장 기능을 보강하는 효과를 갖습니다. 색깔을 음양오행상으로 구분하면 파란색 채소들 이런 거는 파란색은 간 기능을 좋게 하고, 붉은색 토마토 뭐 이런 것들은 심장 기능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노란색 참외 같은 것은 비위장을 좋게 하고, 하얀색 이런 것들은 폐대장을 좋게 하고, 또 시커먼 색은 신장 기능을 좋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얘기했던 뭐 블루베리, 복분자, 가지 외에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검은색의 음식들, 검은콩, 까마중, 오징어 먹물, 멸치똥, 미역, 다시마, 김, 흑염소, 오골계, 흑돼지, 흑미, 흑임자, 뭐 버찌, 오디 다 좋아요. 여기서 또 흑염소 이거는 세밀하게 이렇게 분류하면 이건 또 동물 분류상으로 보면 이건 심장 기능을 좋게 하는 또 음식으로도 분류할 수 있어요. 어쨌든 색깔이 까만색은 신장 기능을 좋게 한다. 그리고 제철 음식이 보약이다. 생산될 때 먹으라 이 말. 아시겠어요? 그리고 가지는 부연 설명하면 빈혈 예방하고, 그래서 철분과 이런 그 구리가 또 들어있어요. 다른 음식에 없는 특이한 것들이 들어있고, 항암 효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폴리페놀 들어있고, 신경 안정 효과가 있다. 신경 안정 효과. 신경계는 콩팥이 관여하고 있어요. 우리의 뇌신경은 콩팥이 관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콩팥 기능을 좋게 하면 신경질환, 정신신경과도 기능을 좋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신경 안정을 하는 그 효과는 스코플레틴과 그 다음에 스코파롤이라는 이러한 경련을 억제하는 성분이 있어서 신경 안정 효과를 가져온다. 뭐가? 가지가. 그리고 또 이뇨 효과도 있습니다. 고혈압, 그래서 부종 이런 증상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다. 물론 가지는 씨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작은 씨가 많은 것 역시 양기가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유비무환 일어나기 전에 예방하는 게 좋다, 예방이 최선이 치료다, 최선의 치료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 우리가 평상시에 갱년기에만 먹는 게 아니고 갱년기 전부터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술, 담배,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이런 거 좀 줄이고 제철 음식, 유비무환 개념으로 평상시 건강할 때 이런 음식을 찾아 먹으라 이 말이에요. 들쩍지근한 거, 이 설탕 들어간 거, 그 액상과당이나 이런 스테비오사이트 설탕 이런 거 들어간 걸 먹어서 콩팥 기능을 망가뜨리지 말고 그런 걸 좀 줄이고 자신 건강을 위해서 유비무환 미리미리 준비하라 이 말이에요. 갱년기가 오기 전에 이런 음식들을 미리 먹어두면 갱년기를 쉽게 있는 듯 없는 듯 그냥 핫바지 방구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요. 그 보면 갱년기 오면 그냥 갑자기 더웠다 식었다 더웠다 식었다 춥다 막 복잡하잖아요. 그냥 버스에 막 흔들었다 또 금방 또 <laughs> 그리고 여자들 폐경, 남자들의 정력이 떨어지고 이런 거를 고민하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그런 유비무환 체제를 갖추라. 뭘로? 음식으로. 어떻게 갖추냐? 이것은 일신우일신입니다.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음식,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이런 음식들을 줄이는 것만도 일신우일신 노력한다면 50%는 벌써 먹고 들어가. 그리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좋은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찾아 먹는 게 역시 50%야. 몸에 나쁜 거 먹으면서 좋은 거 먹어봐야 50밖에 안 됩니다. 이해하시죠? 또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그래요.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게 제일 좋은가? <laughs> 또 그런 질문, 수준 높은 거예요. 예. 크기가 작을수록 양입니다. 세 가지 중에. 아시겠어요? 그러면 복분자가 알갱이가 제일 적어요. 그죠? 이건 복분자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블루베리가 요 알갱이 요만 이렇게 조그맣게 파달처럼 됐으니까 그게 두 번째고, 그 다음에 가지가 세 번째입니다. 그러나 어떤 거가 이런 뭐 크기가 적고 <laughs> 크고에 관계없이 이런 음식들 자기 생활 여건 또 구입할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여건에 맞게 잘 먹으면 됩니다. 일신우일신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좋고 나쁜 걸 따져가지고 될 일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굳이 이거 아니래도 검은콩, 까마중, 뭐 멸치똥, 에? 미역, 김, 다시마, 흑임자, 그 검정깨, 이거 그 검정깨도 이거 못지않게 좋아요. 그래서 자기의 그 이제 49세를 전후해서 여자분들은 폐경이 걱정이 되거나 남자들 그다음에 또 뭐 50세 넘어서 정력이 약해지고 성기능이 감퇴된 걸 걱정할 그런 거라면 미리미리 몸에 좋은 신장 기능을 보호하는 음식들을 자주 먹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신장 기능을 망가뜨리는 달콤하고 쓰고 달고 차갑고 싱겁게 먹는 식습관을 버리는 것만 해도 50% 막는 거야. 유비무환이야.
그리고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제철 음식, 이런 시커먼 색깔을 띠는 먹을거리들을 내 상황 여건에 맞게 찾아 먹으면 그게 바로 갱년기에 좋은 음식이고 또 정력을 보강하는, 정력을 떨어뜨리지 않도록 정력을 보강하는 좋은 음식이다, 먹을거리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갱년기 남녀에게 좋은 음식들이 아니라 갱년기 전부터 유비무환의 좋은 먹을거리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씩 둘씩 미리미리 준비하는 유비무환 대비태세가 정력을 보강하고 또 갱년기를 부드럽게 넘길 수 있는 이런 식습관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봅니다. 예. 미리미리 찾아 먹고 유비무환 대비태세를 갖춰서 멋있게 인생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